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그 풍림아이원 아파트 주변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어떤 상가들이 있는지, 주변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삼 차 풍림아이원 아파트고요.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후문이고 지하주차장 들어가시는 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는 곳이 영통역으로 가는, 이렇게 앞으로 가시게 되면 영통역으로 가는, 어, 도보 가능한 길이고요. 그리고 가시다 보면 강남역으로 가는 M버스, G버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위에가 효성 해링턴 아파트고요. 그 살짝 너머에 보시게 되면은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있습니다. 서촌동에 있는 에스케이뷰입니다. 이 가로수는 메타세콰이어라는 나무인데 여름에 상당히 울창하게 되어 있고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 제일부동산이고요. 정면에 보이시면 얼마 전에 제라늄이라는 꽃도 이렇게 갖다 놔서 아주 보기 좋게 피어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 그 중화요리로 소문난 맛집입니다. 수타면 네이버에 쳐보시면 맛집으로 되어 있고요. 뷰도, 리뷰도 아주 좋습니다. 한마음 정육식당 고기도 아주 싱싱하고 양도 많이 줍니다. 이 특히 이제 뭐 밥이나 뭐 이런 것들, 반찬 이런 것들 부담 없이 많이 드실 수 있고요. 교회도 있고요. 양쪽으로 한 사십여 가구 정도 되는 다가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도 있고 다가구도 있고요. 수타면에서 내려오시다 보면 위에 보이신 신호등 쪽으로 가시게 되면 영통역이고요. 차량 이용하는 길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벽적골 구단지라고 되어 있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영통 삼 차 아이원 아파트 백이 동이 전면에 보이고 있고요. 발안, 화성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도로가 아주 넓고, 어, 화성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 길을 많이 이용하시면 시간 단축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어린이 교통공원입니다. 이팝나무인데 아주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만개가 되었네요. 떡갈나무인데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런데 신호등이 있어서 아이들이 횡단보도나 이런 체험하실 수 있는 거예요. 풍림아이원 아파트는 외곽 쪽으로도 이렇게 보도블록이 다 깔려 있어서 한 바퀴 돌면서 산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내부에도 물론 있고요. 보시면 저희 풍림아파트 삼 차 이렇게 돼 있고, 앞쪽에 보이시는 아파트가 뜨란채 십 단지고요.
앞에 보이시는 상가는 풍림아이원 아파트 바로 앞에 정문에서 보이는 상가입니다. 뭐 치과도 있고요, 소아과 뭐 이렇게 의원 있고요. 어, 농림마트라고 할인마트가 있습니다. 대형 할인마트가. 영통 성령성당입니다. 영통에 계신 분들은 이쪽으로 다 오시는 거죠. 성당을. 바로 앞에 또 하나의 상가가 있고요. 뭐 교습소도 있고 한의원, 의원 뭐 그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먹거리 돼 있고요. 파리바게트도 있고요. 여기는 풍림아이원 단지 내 상가입니다. 조그만 카페도 있고 인테리어, 뭐 세탁소, 부동산 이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문이고요. 정문에서 내려가시면 지하주차장은 주차하실 수가 없고요. 후문으로 오셔야 지하주차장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정문은 지상주차장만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먼데 보이시는 곳이, 어, 서천동 현대 홈타운 아파트고요. 아까 말씀드린 외곽 쪽의 도로입니다. 버스 정류장도 곳곳에 많이 있고요. 어, 다니시면서 쉴 수 있는 의자도 설치되어 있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들이 이렇게 울창해서 걸어다니면서 햇볕을 다 가려주기 때문에 여름에 상당히 시원합니다. 정문 쪽에 또 하나의 대형마트가 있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물건도 싸게 사시면서, 어, 신선한 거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엠마트고요. 이 층에 독서실도 있고 골프존이라고 스크린 골프존도 있습니다. 교습소도 있고요. 피자헛이라고, 어, 대형 프랜차이즈도 있고요. 여기가 아까는 저희가 밑에서 어린이 공원 쪽으로 내려갔지만 여기는 에스케이 효성 해링턴 이쪽에서 풍림 아이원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이용하셔야 영통역이나 망포역, 화성 이렇게 가실 수가 있죠. 횟집도 있고요. 부동산도 있고요. 지에스 이십오 씨 이렇게 되어 있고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서천 에스케이 뷰 아파트고요. 먼저 이편한 세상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린, 어, 미리내 공원입니다. 미리내 어린이 공원. 이 뒤에 아파트가 영통 이편한 세상 아파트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 영통 삼 차 풍림아이원 아파트 외곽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파트도 있고 다가구 주택도 있고 상가도 골고루 배치되어 있어서 생활하시는데 좀 불편함이 전혀 없으시고요. 영통역, 망포역 도보 가능하시고요. 경희대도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도보 가능하시고 서천 레스피아라는 공원도 있어서 산책로로도 아주 좋습니다. 저희 풍림아파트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조용히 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을 권해드립니다. 저희는 영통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